안녕하세요. 북사랑카페 크리스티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요, 세계사를 바꾼 13가지 식물입니다. 이 책은 특이하게도 역사의 주인공이 사람이 아닌 우리들이 늘 식탁에서 만나는 식재료인데요. 13가지 각각의 식물에 얽힌 이야기를 세계사와 함께 재미있게 풀어놓아 당시의 유럽의 먹거리 사정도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세계사를 바꾼 13가지 식물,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1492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후 16세기 초중반쯤 안데스 산맥의 원산지인 감자가 전 유럽에 소개되었다고 하는데요. 과거에 유럽에서는 덩이뿌리 식물인 감자를 키워본 적이 없었기에요. 어떻게 감자를 요리해 먹는 방법을 몰라 감자의 맛있는 부위를 먹지 않고 감자의 싹과 초록색 부위를 잘라 먹었다고 합니다. 유럽인들은 감자의 맛을 알기도 전에 감자의 싹에 있는 솔라닌이라는 독성분을 먹게 되어 현기증과 구토 등의 증상을 경험하고는요, 그들의 이미지에 감자는 독성식물이라는 인식을 하게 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감자를 성서 기록에 나오지 않는 식물로 취급하기 시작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씨앗을 통해 열매 맺게 하는 식물과는 달리 감자는 씨앗이 아닌 덩이 줄기로 번식하였고요. 모든 생물은 암수의 조화로 자손을 남기는 것에 비해 감자는 덩이 줄기로 번식했다는 점으로 한동안 감자를 악마의 식물로 취급하고 멀리하였죠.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요, 당시 유럽에서 감자를 종교재판에 회부하는 일까지 생기는데요. 감자에 유죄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단지 일부 지식인들 사이에서만 감자를 쓸모있는 작물로 여기고 식용했다고 하죠. 그러던 어느 겨울 유럽에 지독한 흉년이 들어 식량난을 겪게 되는데요. 이때 바로 척박한 토양에서 잘 자라고 수확이 가능한 감자를 식량으로 보급하려고 유럽에서는 궁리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영국의 엘리자베스 1세와 독일 프로이센 국왕 프리드리히 2세가 기아 극복을 탈피하기 위해 전 국민에게 감자를 알리는 데 힘썼다고 하는데요. 결국 영국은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독일은 감자 보급에 성공을 거두게 되죠. 프리드리히 2세는요, 당시 가축 사료로만 썼던 감자를 본인이 직접 먹으면서 보급 캠페인을 벌였다고 하고요. 이렇다 할 효과를 거두지 못하자 급기야 무력까지 동원해 국민들에게 감자 재배를 강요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프리드리히 2세는 심리전까지 동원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이 나라에서 감자는 귀족만 먹을 수 있다라고 공고를 내리자 그의 노력은 사람들의 심리를 움직여서요, 감자 보급에 결국 성공을 거두게 되죠.
당시 독일 북부는 매섭게 추운 날씨와 폭설로 인해 가축들을 먹일 사료와 건초를 미리 준비했지만 충분한 양이 되지 못했었는데요. 이러한 기후에 가축들의 사료에 도움을 주었던 식물은 바로 감자였습니다. 부족했던 사료들로 인해 겨울에는 보통 가축을 사육하지 못했었는데요. 풀을 주로 주식으로 하는 소는 감자를 먹이지 못했고요. 잡식성이었던 돼지에게 감자를 주어서요. 겨울에도 돼지를 사육하는 것이 가능해졌죠. 이로 인해 농가의 소득을 향상시켰을 뿐 아니라 독일인들의 식탁에 베이컨, 햄과 소세지 등 풍성한 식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감자 덕분으로 사람과 가축의 식량 문제를 해결한 유럽의 강대국들은요, 내부의 힘을 갖추게 되었고요. 광활한 부를 얻기 위해 대교역의 시대를 열게 되었는데요. 그들은 항해하는 동안 원인 모를 괴질에 시달리게 되죠. 바로 괴혈병이었는데요. 피부의 점막이나 잇몸에서 피를 흘리고 아픈 통증에 시달리다가 급기야 죽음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괴혈병으로 인한 피해는 굉장히 커서요. 포르투갈의 페르디난드의 마젤란 함대는요, 선원 270명 중 고작 18명만이 고국에 귀환했다고 하죠. 괴혈병은 비타민C의 결핍으로 생기는 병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괴혈병이 비타민C의 부족으로 생기는 병이라는 인식조차 못할 때 배 안에서 선원들이 감자를 주식으로 하면서부터 크게 괴혈병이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감자에는 본래 비타민C가 풍부해 괴혈병을 완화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괴혈병 발생을 막아주는 감자를 가득 싣고 출항한 배들은요, 장거리 항해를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유럽의 배들은 머나먼 동방까지 찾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또 한 가지 유럽인들에게 오랫동안 배척받았던 식물을 소개해드리자면요. 우리들이 즐겨 먹는 피자나 스파게티의 주 원료인 토마토를 들 수 있는데요. 감자와 마찬가지로 아메리카 안데스 산맥이 주 원산지였고요. 토마토는 유럽인들에게 받아들여지는데 감자보다도 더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무려 200년이 지난 18세기에 들어서 사람들은 토마토를 먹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연유에서인지 궁금해지는데요. 감자와 마찬가지로 토마토는 가짓과 식물이라고 하죠. 가짓과 대표 식물로는 감자, 토마토, 담배, 고추 등이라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무려 2,700여 종에 이른다고 하고요. 가짓과 식물은 주로 중남미가 원산지라고 합니다. 가짓과에는 앞서 언급한 솔라닌이라는 변종 알칼로이드라는 물질이 들어있어서요. 소량만 가지고도 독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에는 줄기와 잎에만 주로 독이 있다고 하고요. 토마토 자체에는 독이 없다고 하는데요. 토마토가 자리를 잡기 시작한 것은 이탈리아 나폴리 사람들이 토마토를 먹기 시작하면서라고 하죠. 그것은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었고요. 극심한 기아에 시달렸던 사람들이 굶주림을 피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토마토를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당시에 토마토는 고급 음식 재료가 아니었고요. 토마토 소스를 듬뿍 얹은 나폴리 스파게티는 노점상이 솥에서 누들을 삶아내어 주면 노동자들이 포크도 없이 손으로 집어먹으면서 허기진 배를 채우는 서민 요리였다고 하죠. 피자 역시도 가난한 사람들이 밀가루로 만든 반죽에 토마토를 얹어 먹던 요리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는데요. 토마토 소스는 나폴리 외에 당시 다른 지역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즐겨 먹는 음식을 나폴리가 이탈리아 대표 음식으로 만들어내는데 한몫을 한 셈이었죠. 현재 토마토는 세계에서 6번째로 생산량이 많은 작물로 손꼽힌다고 하는데요. 토마토 하면 우리들은 보통 이탈리아를 떠올리기 쉽지만요. 뜻밖에도 중국이 전 세계에서 토마토 소비량 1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중화 요리에서 토마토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음식 재료라고 하는데요. 아메리카가 원산지인 토마토가 유럽을 거쳐 아시아에 전해진 시기는요. 유럽 선박이 아시아를 자주 드나들던 대교역 시대인 17세기 이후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토마토는요, 수세기 동안 전 세계의 인류 음식 문화에 크게 변화를 가져다 주었죠. 한때 후추의 가격이 금값과 맞먹는 적이 있었는데요. 지금과 같이 후추를 싸고 쉽게 살 수 있는 우리들에게는 잘 납득이 가지 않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의 유럽인들은 겨울이 닥치기 전에 최소한의 가축만을 남기고 나머지는 도살해 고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부족한 식량을 충당하기 위해 부패하여 저장성이 떨어지는 고기로 어쩔 수 없이 겨울을 버텨내야 했죠. 고기의 부패를 줄이고자 소금을 써서 절이거나 말리는 방법을 썼다고 하고요. 고기에 들어가는 향신료는 고기의 맛을 한층 더 내게 해주어 유럽인들에게는 마법과 같은 존재였다고 합니다. 후추는 남인도가 원산지인 아열대 식물로서 중동의 아랍 지역과 유럽에서는 재배할 수 있었던 작물은 아니었다고 하죠. 그래서 상인들은 거리가 먼 인도로부터 후추를 들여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 먼 길을 돌아오다 보니 자연히 운송비가 폭등했는데요. 마침내 유럽에 도착한 후추는 고가의 사치품이 되어 대다수 사람들이 구입할 수 없는 엄청난 비싼 가격에 후추가 거래되었다고 합니다. 후추가 유럽에 전해진 것은 십자군 원정 이후였다고 하는데요. 유럽에서 향신료의 인기는 날로 높아만 갔죠. 한편 유럽의 상인들은 바닷길로 후추를 들여와 막대한 이익을 취하려고 했는데요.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한 일, 바스쿠 다가마가 인도까지 가는 항로를 개척한 일, 마젤란의 세계 일주 등 모두 후추를 비롯한 향신료를 구하는데 그들의 목적을 두게 됩니다. 아쉽게도 식민 지배를 받게 되는 나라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소유한 향신료가 표적이 된 셈이었고요. 결국 세계 식민화를 촉발하게 하는 계기가 되죠. 향신료를 찾아 갈고 닦은 인류의 항해 기술을 보면서요. 맛을 향한 인간의 도전과 욕망이 세계 역사를 얼마나 바꾸어 놓았는지 새삼 알게 되는 듯 싶습니다.
과거 동물의 털과 새의 깃털에서 옷감을 구하던 시대를 넘어서요. 시간이 흐르고 시대가 바뀌면서 중세 유럽인들은 그동안 전혀 알지 못한 신기한 식물을 접하게 되는데요. 그 식물은 바로 목화였죠. 목화는 식물학적으로 크게 네 종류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인도는 기원전 3000년 전에, 페루는 2500년 전, 그리고 이집트는 뒤늦게 500년 전부터 목화를 재배했다고 합니다. 처음 유럽인들이 면직물을 접했을 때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살갗에 닿는 느낌이 따뜻하고 포근한 데다 가벼우면서 착용감이 뛰어났다고 하죠. 더욱더 그들이 놀란 사실은 목화가 식물이었다는 것이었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섬유는 당연히 동물의 털에서 얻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영국의 산업혁명을 불러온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목화였고요. 18세기 후반에 석탄을 이용하는 증기기관이 출현하면서 기계화가 실현되었고요. 대형 공장에서 면직물 대량 생산이 가능해져 면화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필요하게 되었죠. 인도에서 생산하는 목화만으로는 면직물을 만드는 재료를 감당할 수 없게 되자 결국 영국은 필사적으로 목화 공급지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이때 새롭게 목화 공급지로 부상한 나라가 미국이었는데요. 하지만 미국에서 목화를 재배하는 데 어려움은 바로 목화를 재배할 일손이 부족하다는 점이었죠. 그래서 미국은 급기야 아프리카에서 흑인 노예들을 데려다 수확에 필요한 노동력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미국은 목화 수확에 흑인 노예를 동원해 노동시킴으로써 영국에 목화를 팔아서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되었고요. 이렇게 미국이 영국에 팔아넘긴 목화로 영국은 기계로 이용하여 만든 면제품과 공업제품을 미국으로 운송했죠. 그러나 1863년 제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은 미국 역사에 남을 노예 해방을 선언하게 되고요. 이 선언은 미국 북부와 남부 각자의 이익이 갈리면서 남북 전쟁으로까지 번지게 됩니다. 한편 미국의 목화 수입에 차질을 입은 나라가 영국만이 아니었고요. 러시아도 포함되었는데요. 추운 지역에 속하는 러시아에서는 따뜻한 목화솜으로 만든 섬유가 필요했죠. 하지만 러시아는 기후적으로 목화를 재배하기에 적합지 않아 대신 중앙아시아 투르키스탄을 목화 생산지로 지정하게 됩니다. 그러한 이유로 투르키스탄 지역에 해당하는 우즈베키스탄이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목화 생산국이 되었다고 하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세계사를 바꾼 13가지 식물 중 몇 가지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책에서는 각 식물마다 다양한 이야기거리를 제공하고 있어 참 흥미롭고 알려지지 않은 사실을 알아가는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여겨집니다. 인간의 역사가 대단한 것 같이 보여도요. 결국 먹거리 때문에 위험과 모험을 마다하지 않고 탐험을 감행했던 사실에서 역사의 출발은 사소한 것에서 시작되었음을 또한 알게 해주는 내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꼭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리면서요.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